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적어도 저와 여러분들을 코발리스 한인 장로교회라는 이, 자, 이 하나님의 성전을 통해서 서로 만나게 하셨고 우리의 만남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뜻을 이루시기를 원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우리 이 코발리스 한인 장로교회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환상이라는 사실입니다. 고넬료와 베드로가 서로 만날 수 있는 그러한 여, 상황적 여건은 거의 불가능한 상황이었지만 하나님의 환상을 통하여 그들의 마음의 벽을 허물고 그들을 만나서 하나님의 뜻을 밝히 펼쳐 보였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이 코발리스 한인 장로교회가 아니면은 도저히 만날 수 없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 이 교회를 마치 베드로에게 고넬료에게 환상이라는 매체를 통하여 그들을, 그들의 만남을 이루게 했던 것처럼 이 코발리스의 한인 장로교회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이, 이 꿈의 환상의 이 자리가 저와 여러분들을 또 여러분들과 여러분들을 만나게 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실제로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꿈이기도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꿈을 꾸고 그 꿈을 향하여 열심히 땀 흘려 노력합니다. 하나님도 꿈을 꾸십니다. 그 꿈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인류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에 이르는 그 꿈을 하나님은 꾸셨고 십자가를 통하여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그 꿈을 주님의 몸된 이 교회를 통하여 날마다 날마다 나타나 이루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의 꿈이라는 사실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환상입니다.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시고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나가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사실은 우리 교인들 가운데는 아마 이곳 코발리스에서 이 코발리스 한인 장로교회 아니었더라면 아마 평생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교회 가서 예배 한번 못 드리고 그렇게 사시다가 가실 분들 또 계실 거예요. 실제로 그런 분들 계세요. 우리 교회에 오시는 분들 가운데 거의 한 오십 퍼센트는 자기가 태어나서 처음 교회에 와서 예배당에 왔노라. 뭐 물론 가끔 결혼식장에 뭐 가서 뭐 갔지만 그때는 들어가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바깥에서 있다가 밥만 먹고 갔다는 거예요. 그런 분들도 이곳에 와서 처음으로 교회에 와서 처음으로 예배드리는 그런 분들이 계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가능한 일입니까? 그것은 바로 이 코발리스의 코발리스 한인 장로교회라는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환상이 있기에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만나게 하시고 여러분들을 여러분들에게 만나게 하시고 여러분들을 하나님과 만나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허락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보는 우리의 교회는 이 교회를 통하여 늘 실질적이고 구체적인 하나님의 환상을 보게 될 것이고 또 하나님과의 만남을 실현해 나가는 거룩한 하나님의 성소가 됨을 믿고 저와 여러분의 만남 소중히 여기고 갖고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귀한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만남이 결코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특별한 섭리 가운데 이루게 하신 귀한 만남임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코발리스 한인 장로교회가 정말로 이곳에 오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경험하고 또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만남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 나가는 그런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지금 이 시간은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입니다.